예, 안녕하십니까. 예, 그 글로벌디펜스뉴스 팬 여러분. 자, 오늘도 심동보 제독의 실전 이야기 또 돌아왔습니다. 예, 심동보 제독님 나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예.
<laughs> 제독님, 지난주에 그 대수장?
아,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
대한민국 수호, 예, 예, 예.
예, 예.
<clears throat> 그것도 뭐 행사도 하시는 거 아닙니까? 예.
제가 갔죠. 제가, 예, 처음으로 이제 예비역 장성들이 한 300여 명 되는 것 같은데요.
3일째 기념으로, 예. 예, 예.
정확한 인원을 제가 아시았는데, 깃발을 200개를 준비를 했었거든요.
예, 예.
각 군별로 색상이 틀리잖아요.
예, 예,
그래서 네 가지 색상을 했어요. 육군 빨간 거, 해군 파란 거, 공군은 저 하늘색.
예. 예, 예.
그 성판 있잖아요. 성판 색, 배경 색깔.
예, 예. 아,
근데 해병대는 또 빨간색 바탕에 또 노란색 글씨로 새겨야 돼요. <laughs> 그래가지고 네 가지 색상으로 해가지고 깃발 200개를 준비를 했었는데 깃발이 하나도 안 남았어요.
예. 예. 어.
그러니까 깃발이 모자란 거죠. 그러니까 200명 이상 왔다는 겁니다.
아, 예.
그 자리에.
예, 예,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사상 처음으로 그냥 예비역 장성들이 거리 집회에 나온 거죠.
음.
나왔는데 그 열기도 행진까지 하고 또 충무공 동상 앞에 가서 행진 끝나고요.
예, 예.
그 자유 대한민국 수호 선언서 그것도 낭독을 했어요.
예, 예.
그 이석복 장군이 대수장 그 운영위원장인데 대표로 낭독을 하고 장성들 앞에 도열을 하고 있었는데 하여튼 전체 행사는 굉장히 성공적으로 또 호응도 높았고요.
음. 예, 예. 음.
근데 일부 언론은 또 보도가 됐는데 그렇게 잘 보도를 안 하지 않습니까? 그러죠.
아니, 보도 안 해도 뭐 유튜브 보면 다 나오는데 뭐. 예.
예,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입으로 이제 그 퍼지는 거고, 그리고 지금 <clears throat> 국민들이 야, 이게 안보라는 게 왜 중요한지 몰랐다. 그리고 애국심이 뭔지를 70년 동안 잊어먹고 있었다. 그러다가 이제 최근에 이제 문재인 정권 들어서 가지고 공부를 엄청나게 하게 됐다는 거죠. 애국심, 안보 이런 부분에 안보가 경제하고 연결된다는 것도 <clears throat> 알게 됐고, 우리가 왜 친미를 해야 되는지, 옛날에는 친미하면은 그 나쁜 건 줄 알았는데, 아, 이게 미국하고 해야지 이게 그 이 동맹이 확실하게 돼야지 경제도 잘 돌아간다는 걸 이제 최근에 알았다.
그 국민들이 대한민국 국민들 그의 안보 전문가들이 다 돼가는 것 같아요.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예.
<laughs> 워낙
그러니까 뭐 원자력,
그만큼 저 나라 걱정을 많이 한다는 얘기죠.
그죠? 탈원전 하니까 이제 전부 다 그 원자력 전문가가 됐고요.
예.
안보 전문가가 됐고, 이제 북한 핵 문제, 핵 전문가가 됐습니다.
미세먼지 전문가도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왜냐면 지금 오늘이 여섯째라는데요.
예.
초미세먼지 저감 조치 해가지고 그냥 어제도 제가 핸드폰에 아마 마찬가지일걸요.
예. 예. 예, 알람 빽빽 오는데 뭐.
재난 문자 오지 않습니까? 와, 그 짜증스럽더구만요. 그런데 내용도 없어요. 외출 자제하고 마스크 끼라는 정도.
예.
정부가 뭘 하겠다는 거 아무도 없어요. 근데 참 이 정부가 참 무책임하다.
예.
아니, 대선 공약으로까지 30% 저감하겠다.
예, 예.
그리고 발표를 했잖아요.
예.
그 30분도 저감 대책이 뭔지 아는 국민이 아무도 없어요. 저도 뭘 어떻게 정부에서 뭘 어떻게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입만 열면 거짓말하는 거예요.
중국에서 미세먼지 한 70% 날아온다는데 중국 정부에 우리 정부가 뭘 요청한 게 있는지 협조를 하고 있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저는.
예. 예. 그리고 예.
그리고 정부 자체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솔직히 이 정도 미세먼지가 심각하면요.
예.
국민들이 그 일주일 가까이로 숨을 제대로 못 쉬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대통령 뭐 긴급 명령권도 있죠.
예.
발동해야 돼.
예.
해가지고 석탄 화력 발전소 다 가동 중지한다든가 차량 뭐냐 뭐 그냥 운행을 그냥 반을 줄인다든가 해서라도 이 국민이 최소한 숨을 쉴 수 있도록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강제로 오부제, 예, 예, 예. 아니, 특히,
정부가 조치한 게 하나도 없다. 이게 문자면 이제 삐삐 울리는 거 왜는 말이에요.
그죠,
제가 어제 방송을 하다가도 그런 뭐 그 재난 뭐 그 문자 소리가 엄청 커요.
예, 예,
저는 스마트폰 가지고 방송을 하거든요.
예, 예, 예.
그거 울리는데 그 방송이 그냥 깨져버렸잖아.
아,
그 지난번에도 그랬고 하여튼 그 굉장히 짜증스러워요. 아마 저뿐만 아니고 어제 뭐 저 TV 방송에도 뉴스에 그런 장면이 많이 나오더군요.
예,
그 인터뷰 하니까 막 부글부글 하는 거야, 국민들이.
음,
도대체 정부는 뭐 하고 있으며 이렇게 국민들이 숨도 제대로 못 쉬어가지고 힘든데, 아, 정부가 뭐 하느냐 이거야.
예, 예,
그럼 오늘 그 해군사관학교 73기 신임소위들 그 졸업 및 임관식이 진해 해군사관학교 연백량에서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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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도 초청을 받아가지고 사실 가려고 하다가 다른 일 때문에 못 갔는데 문재인 대통령 부부가 참가했어요.
예, 어, 예,
근데 그걸 그 화면에 보니까 그 국방홍보원에서 그 국방TV로 그 생중계를 한 것 같아요.
예,
그걸 일부러 봤는데 막 자욱해.
음, 아, 안 보이죠, 예, 예,
거기 저 미세먼지가 눈을 보이잖아요, 화면에. 근데 거기에서 생도들 분열하고 말이죠.
예,
그 다음에 그 뭐 UDT SEAL팀 뭐 그냥 헬기 타고 막 낙하하고 말이죠.
예, 예,
함정 승조원들 그 갑판에 쫙 도열해가지고 대통령한테 뭐 이렇게 해상 사회를 한다고.
예,
아니, 나 그거 그 행사 시간에도 그 한 시간은 좋게 걸리는데 사전에 예행 연습하고 대기하고 이런 시간 하면요.
예, 예, 예,
미세먼지에 완전히 노출돼가지고 수백 시간을 그냥 그래 보낸 거 아닙니까?
예, 그죠, 그죠, 예,
근데 그런 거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국민들은 외출 자제하라 그러면서 행사는 일반 그 사관생도들을 포함해서 그렇게 미세먼지 속에서 그런 행사를 그런 걸 실내에서 해도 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예.
예.
아, 그것도 그렇고 지금 뭐, 그린피스 한국 지부라고 해가지고, 그린피스 애들이, 그, 한국에서 활동하는 그린피스 애들이, 보니까 또 중국 애들이에요. 중국 애들인데 와가지고 탈원전 하라 해야 한다 그러고, 미세먼지가 한국에서 발생하는 거라고, 이따위 소리 하고 있고, 예,
아니 그 무단히 잘 돌아가는 그 원자력 발전소 말이죠.
예,
건설하던 것도 중단시키고 말이죠.
예,
그 다음에 새로 그 뭐 한 7천억인가 들어가서 월성 1호기인가요?
예.
그건 완전 새 것으로 만들었어.
그죠, 예.
그런데 그걸 7천억이나 들여가지고 새로 그 리모델 했는데 그거 다 그냥 중지시켜 버렸잖아요.
예. 예.
그리고 그런 게 전력 생산이 그 충당이 안 되니까 화력 발전소, 뭐 LNG 발전소, 뭐 태양광까지 해가지고 뭐 그냥 환경 오염 이거는 말할 것도 없고 말이에요.
석탄도, 예. 아, 왜 하나,
그렇게 엉터리로 하는 거 정말 이 정부가 언제까지 그런 무리한 정책을 밀고 나갈지 정말 걱정됩니다.
저는 뭐 요즘에 무슨 생각이 하냐면은, 그, 저기, 문재인 그 정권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이 조상들을 보면은 다 노비가 아니었나 싶은 생각이에요.
<laughs>
주인 의식이 전혀 없어요.
그런 말씀, 예, 예.
예,
오죽하면 이제 그런 말씀 하실까마는 하여튼, 예.
주인 의식이라고 눈꼽만치도 없습니다. 예.
그래 하여튼 뭐 좀 문제가 있다.
예.
예. 이게 문제가 한두 가지가 아니다.
예.
아니, 국정 전반에 걸쳐서 모든 분야에 걸쳐서 이런 난맥상을 보이고 있는데 국민들의 인내심도 지금 뭐 임계치로 치닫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화가 많이 납니다.
근데 지금 그 문재인 대통령이 제일 한 거는 노무현 대통령 때도 그랬죠. 그런 말 대통령께서 직접 하셨잖아요.
예.
다른 거 다 깽판 쳐도 괜찮다. 북한 문제만 잘 되면 됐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똑같은 개념을 했어요.
예.
문재인 대통령. 그리고 지지율의 고공지지율의 유지에 가장 그게 주요인이 대북 정책을 잘했다.
예.
국민도 그렇게 놓은 거 아니에요.
예.
그게 모든 걸 그 매달렸는데 이번에 완전 파도 나버렸어요.
예. 그죠.
그러니까 북한 비핵화는 그 완전한 사기국으로, 거대한 사기국으로 이거 판명난 거예요, 사실은.
예.
그렇게 보시면 돼. 네.
근데
아니, 트럼프 대통령이 하노이까지 가가지고 김정은 만나보니까
예.
똑같은 거야.
예.
아, 이놈들이 완전히 자기를 속이려고 하는 게 적나라하게 나와버렸어.
그죠. 예.
영변 하나 가지고 어떻게 좀, 폐시의 쇼를 좀 하려고 그랬는데, 영변뿐만 아니고 그 핵시설이 많지 않느냐.
예. 예, 예.
그 다음에 그 외에 뭐 그 핵물질 뭐 여러 가지 딱 리스트를 내놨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예.
볼턴이 그냥, 아, 이거 서면으로 봉투에서 꺼내가지고 딱 이거 해야 다 완전한 비핵화하는 거다.
예. 예.
이거 하지 않으면 당신들이 요구하는 그 제재 해지 못한다.
예.
딱 하니까 김정은이가 깜짝 놀래더만은 말도 못하고 그냥 끝났다는 거 아니에요.
음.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북한 비핵화는 완전히 이거 물 건너간 거예요. 저는 처음부터 작년부터 북한 비핵화 이거 쏘아 넘어가지 마라 계속 방송에도 이야기하고 글로도 표현하고 했는데요.
예.
그리고 이 북한 비핵화 방법은 대화 협상 택도 없다. 저는 5년 전에 이미 이 책에도 나와 있잖아요.
예, 그 제독님, 이 저 심동보 제독의 필승 리더십이라는 책을 보니까, 예, 예.
지금 351페이지 뭐라 돼 있냐면 사실투사로 김정은 리더십과 핵을 무력화하자 돼 있는데 이 무슨 내용입니까 이게?
예. 아, 그 사실 수사라는 게 좀 어렵게 들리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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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실이죠, 사실. Truth. 투사. 이게 프로젝션.
예,
이게 무력 투사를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예, 예,
미사일을 쏜다든가 포를 쏜다든가 적지에 말이죠.
예, 예,
또 상륙작전을 한다. 이런 게 전부 무력 투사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개념으로 사실을 투사한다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북한 주민들한테 쉽게 얘기하면은 외부 정보를 북한 주민들한테 알려준다는 얘기예요.
아, 예, 예, 예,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당신들이 김정은이한테 어떻게 속았는지 이걸 그냥 사실만 알려주는 거예요.
예,
그리고 북한 주민들이 완전히 그 폐쇄 사이에서 외부 정보에 차단돼 있다가 새로운 그 정보를 얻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예,
그러면 세상은 이렇게 돌아가고 있는데 우리가 그걸 모르고 지냈구나.
예, 아,
그동안 우리가 김정은 저 나쁜 놈한테 완전히 뭐 수령수령 하면서 그냥 그 신적으로 이렇게 우리가 알았는데 신이 아니라 저건 완전 개돼지구나.
예, 예, 아, 예, 예,
이거를 알면은 한두 사람이 아니라 전 주민을 그걸 알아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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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예,
그리고 지금 북한이 식량난 때문에 한 3분의 1 가까이가 최소한의 먹을 그걸 그 영양소를 섭취를 못한다고 그러거든요.
예, 예, 예,
식량이 부족해가지고. 올해 가지고 김정은 집권 이후에 8년 만에 아주 최악이랍니다. 식량난이.
예, 예,
그러니까 이 불만이 폭증하고 있는데 워낙 이게 폐쇄 사회다 보니까 자기들만 어려운 게 아니고 다 그렇게 어렵게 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나 그마저 사는 거는 김정은이 언덕 덕분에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이게 이거 잘못됐잖아요.
아, 예, 예,
이걸 가르쳐줘야 돼. 그 북한 주민들이 이 세상 돌아가는 거를 알면은 그 사실 우리가 투사한 사실에 의해서 그러면은 큰 힘이 되는 거예요.
예, 예,
그게 김정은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그거랍니다.
아, 예, 예,
북한 주민들이 그 우상 리더십으로 이걸 쏘고 간 것을 이게 각성하는 순간에 김정은 리더십 자체가 무너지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러면은 그 지금 <clears throat> 미국이 이제부터는 그 사실투사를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북한에?
아, 그래서 저도 우연히 알았는데 그 지난 2월 27일부터 3월 2일 사이에 미국의 보수 대연합 집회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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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CPAC이라는 게 있다 하더라고요. 이게 매년 그 열리는데 뭐 한 10,000명 이상 그 참가해가지고 패널 나눠가지고 막 전문가들 세션 나눠 통일을 하고 하는데 거기에서 뭐 데이비드 무슨 박사가 이런 이야기를 한 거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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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그 뭐 유튜브 방송에서도 그 봤는데 기존의 대북 압박보다 훨씬 더 강력한 최대 압박이 존재한다.
음, 예,
예. 그거는 심리전, 정보전을 통해서 북한 체제에 심대한 영향을 주는 거다.
예, 예,
예? 그럼 하면 전략적 교살이다, 교살.
예, 아,
그 목 졸라 죽인다는 뜻이에요. 이게 심리전, 정보전이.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제가 5년 전에 주장한 생각, 이야기하고 똑같은 개념이라니까, 이게.
예, 예,
예?
그러면서 북한 주민이 알게 하는 체력 압박 버전 2.0을 트럼프 대통령 보좌진들도 알고 있다.
예. 아,
이 말은 뭐냐? 이미 검토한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니까 지금 대북 경제 제재가 유엔 제재, 미국 독자 제재 포함해서 11개가 유엔에서 통과했는데 11개 아닙니까?
예, 예,
북한이 그중에서 2016년부터 2017년에 통과된 제재 5개를 풀어달라고 하면서 일부 제재라 일부라는 말을 붙이는데 그게 사실 제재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란 말이에요.
예, 예, 예,
근데 더 이상 경제 제재를 할 필요는 저도 없다고 봐요.
예, 예, 어, 예,
왜냐하면 그거는 충분해. 그것만 철저하게 하면 돼. 구멍이 안 뚫리게. 중국이 엉뚱한 짓 못하게.
예,
그리고 망치, 볼턴도 그렇더군요.
음,
북한 선박 한정 못하게 옥죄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잖아요.
예, 그죠, 예,
워싱턴 돌아가가지고.
예,
그만큼 기존 제재라도 철저하게 집행하겠다는 얘기고, 거기에 추가해서 압박을 더 강한다.
예, 예, 예,
이야기 나왔잖아요.
예, 그죠, 예,
그게 뭐냐 할 때 중국의 금융망을 북한으로 들어가는 금융망을 다 그냥 봉쇄해버리겠다. 이 얘기 있고요.
예, 예,
예측 가능해. 두 번째는 정보 심리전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실투사, 정확한 군사용어로는 정보작전, information operation을 하는 거예요, 이게.
음, 예, 예, 예,
예. 공세적으로. 근데 이게 가장 무서운 거예요, 이게.
예,
그런데 제가 요 합참에
예,
초대 정보작전과장을 했잖아요.
예,
그래서 그 개념을 제일 한국군에 제일 먼저 정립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 그 교부를 만들고, 그 다음에 정보작전 작전 계획을 수립하고 다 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제가 초대 정보작전과장 2년 하면서.
예,
그래, 지금 정군에 그걸 시행하고 있어요. 근데 이 개념을 잘 몰라, 사람들이.
음, 음,
여기에 핵심 기능이 9개 기능이 있는데요.
예,
정보작전 안에 제일 대표적인 게 심리전이더라, 심리전.
심리전, 예,
그 다음에 공보작전, 그 다음에 전자전, 그 다음에 정밀타격, 정밀타격 있죠.
예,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민군작전이라든가 여러 가지 나머지 기능이 있는데, 정보 보정 우리 거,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사이버전, 우리 사이버전이라는 거 Computer Network Operation이라고 그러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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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CNO. 그게 사이버전이에요. 그 기능이 정보작전 안에 들어있는 기능이란 말이에요.
예,
그것을 전부 통합해가지고 동시작전하는 개념이에요.
예,
딱딱 그게 몇 가지 기능 이걸 묶어서 어느 시점에 어디다가 대상으로 이걸 하고 이런 게, 그게 지상작전, 공중작전, 뭐 해상작전, 특수전 작전 등등 작전 분류를 하지 않습니까?
음, 예, 예,
크게. 제일 상위 작전 개념이 정보작전이에요, 작전은. 그러니까 전 지상, 해상, 공중, 특수전 다 이걸 영향을 준다니까요, 정보작전이.
음, 음, 예, 예, 예.
그러면은 그 뭐 저기
그러니까 이게 연성작전이라고 이게 파괴가 없어요.
예. 예.
사람을 죽인다든가 물리적으로 파괴를 시키는 개념이 아니에요, 사실은.
음.
아주 필요한 최소한의 파괴를 할 수 있지만은 기본 개념은 그 소프트 킬이에요.
예.
그 사람의 인지를 바꾸는 거죠.
예. 예.
그래가지고 저게 그 소위 전략적 중심 자체를 와해시키는 개념이에요. 마비시키는 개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지난번에 그 이라크전 할 때 보니까 그 뭐야 뭐 저 코만도 솔로라는 그런 비행기를 동원해 가지고 저 그 방송국 전파를 갖다 가로채 가지고 미리 녹화해 놓은 방송을 갖다가 이 그 당시에 막 방송망에다 확 풀어버리던데, 그러면은 지금 조선중앙방송에서 나오는 게 갑자기 그게 탁 끊어져 버리고 미국에서 만든 방송이 탁 퍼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럼요. 수단이 많이 있다니까요. 예. 예, 예. 예, 예, 예. 당연하죠. 그 조선중앙방통신 북한의 그 관제 선전 매체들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예.
그거 다 그 jamming을 해가지고 걸어버리고 마비시켜 버리고 그건 충분할 가능이 있거든.
예. 예. 예.
그 다음에 그 대신에 그 주파수로 똑같은 방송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 이 뭐 예, 예, 예.
예. 그 사실 투사를 그냥 하는 거야. 예.
그 뭐 김정은이가 항복했다든지 뭐 이런 이야기를 흘려버리면은 그럼 완전히 자중지란이 일어나 버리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럼요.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정부가요.
아,
이게 지금 그 2월 28일 하노이 미국 정상회담이 결렬되고 며칠째 가만히 있었어요.
예, 예,
뭐 휴일 동안 쉴 그 상황이 아닌 것 같은데 어제 그 NSC 상임 그 전체 회의를 했단 말이에요.
예,
대통령 주재에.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게 5일 만에 한 거예요. 5일 만에.
그죠?
그것도 아주 그냥 나는 이해가 안 돼. 그 중요한 상황에서 뭐 청와대가 완전히 그냥 멘붕이 됐다는 거 아니에요.
예,
전혀 그 장밋빛을 잘 될 거로 생각했다가 파도 나왔으니까 이거 이제 멘붕이 왔는데, 근데 어제 NSC 상임위원회 가지고 놓은 결론은요, 북한 비핵화가 불가능하다는 건 전제가 전혀 없어요.
예,
비핵화가 계속 가능할 거로 보고 계속 그 경제 협력하는 거 있잖아요.
예, 예. 퍼주기, 퍼주기, 예, 퍼주기, 예,
대북 경제 지원하는 거, 철도 도로 연결하고 말이죠. 개성공단 뭐 재가동하고 금강산 관광 재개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이 장밋빛 이 이야기를 했다니까요. 대통령이 지시를 그렇게 했어요.
음,
지금 우리가 이래 됐는데 뭐라고 그러냐면은 합의된, 그게 남북 정상 간에 합의된 남북 협력 사업들을 속도감 있게 준비해 달라 이렇게 얘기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지금 아직도 미몽에서 못 벗어난 거예요.
예. 아니,
근데 이게 뭐냐, 북한 비핵화는 끝났어. 제가 보기에는 안 돼.
예,
지금 이 기존에 지금 우리가 한 거 가지고는요, 굉장히 아무리 지원 택도 없는 소리고, 그러니까 북한이 핵을 보유하고 있는 걸 전제로 해서 대비책을 강구해야 된다니까요.
예,
그리고 다른 특단의 대책을 강구를 해서라도 이거 미국하고 공조를 해가지고 북한 핵을 없애는 방법을 머리를 맞대가지고 강구를 해야 되는데 엉뚱한 지금 걸 하고 있다니까요.
예. 예. 그래서 지금 볼턴이 북한 선박 환영 못하게 옥죄겠다고 했는데 대북 송금 하겠다고 하면은 재수 없, 하다가 한국이 미국한테 대북 제재 위반으로 이게 secondary boycott 제재를 당할 수도 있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당연하죠.
예.
당연하죠. 미국이 아마 엄청 지금 볼턴이 저 북 선박 환적 못하게 옥죄겠다는 얘기 나왔지 않습니까?
예, 예,
이 말은 이게 총총한 그 대북 제재망을요, 추후에 이 구멍 조그마한 거 나는 걸 허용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예. 음, 예,
동맹국이든 누구든. 그 대한민국 정부가 그 구멍 내는 걸 절대 그 용납 못 하는 거죠. 굉장히 지금 저 어느지 NSC 뭐 해가지고, 아니 NSC 그 회의를 하면요, 마이크 들고 말이죠. 그 A4 들고 누가 써준 거 읽은 문제가 아니에요.
음,
진짜 진지하게 소위 그 솔직하게 토의해야 돼요, 사실은.
음, 예,
그렇잖아요. 근데 그냥 그 각본에 의한 회의를 하는 것 같더라고.
음,
장면을 보니까 뭐 대통령은 A4지 들고 여전히 읽고 있고 말이죠.
예,
국방부 장관은 또 준비해간 거 가지고 뭐 앞으로 국방부는 어떻게 하겠다, 외교장관은 어떻게 하겠다, 뭐 통일부 장관 어떻게 하겠다, 뭐 이걸 하는 게 무슨 사전 각본에서 그냥 의정에 맞춘 짜맞추기식 회의를 하는 것 같더라니까.
예, 어,
그렇게 아니고 미국 회의하는 거 보세요. 예?
그,
아무 그거 없어요. 테이블에 그냥 계속 그냥 각본 없이 얘기하잖아요.
예, 예,
대통령 포함해서 각료들이 또 참모들이.
예, 음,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이 문제는 솔직하게 해야 된다니까요.
음,
그리고 그런 식으로 각본에 의해서 회의를 해서 억지로 보기 좋게 모양을 따듬어서 국민들한테 속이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예, 음,
이거는 솔직히 해야 되는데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뭐 얼마나 큰 소리 쳤습니까? 저 하루의 정상회담 미국 끝나면은 뭐 작년부터 연내 종전선언한다. 김정은이 답방을 다 물고 나왔잖아요.
예,
이번에도 종전선언 이야기 나왔잖아요. 김정은 답방한다. 주한미군 철수설, 뭐 개성공단 건강선 재개, 철도도로 다 물고 났잖아요. 사실은.
예, 예, 예.
끝났어요, 이거. 미련 가지면 안 돼. 근데 아주 미련 가지고 있단 말이야, 문제는.
그러니까 예,
그리고 제일 문제는 군사, 작년에 9.19 군사 합의.
음,
이거는 국방부 장관이 그걸 더 철저히 이행하도록 구체적으로 검토하겠다 이랬단 말이에요.
예, 예,
이행 방안을. 군사 합의는 취소시켜야 된다니까요.
예, 예,
폐기. 철저하게 이행 방안을 강구할 문제가 아니고 이미 이리 된 상황에서는요, 북한이 이미 핵을 가지고 비핵화 그게 의사가 전혀 없다는 게 확인됐으면은 군사적으로라도 대비를 철저히 해야 되는데 거꾸로 가고 있는 거야.
음,
정신 나간 사람이야. 그리고 무슨 저 연합훈련도 취소했잖아요, 어제.
음,
폴리걸 뭐 그다음에 낮에 전부 그냥 지소 연습이든 야외 기동훈련 다 취소했어요.
예, 예,
그다음에 8월 달에 하는 저 을지 프리덤 가디언 전체 그냥 대규모 훈련까지 취소한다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걸 그러면 한미동맹 자체가 훈련하는 이 연합방위체제는요, 굉장히 허술한 거거든요.
음. 예.
그런 걸 취소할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미국에 요청을 해야 된다. 더 강하자.
예.
그래서 거꾸로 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북한 핵은 그대로 있는데 완전히 우리 스스로 무장해제를 더 강화한다.
예.
이런 개념이라 이거 많이 거꾸로 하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그 오늘 지금 요 뭐 공사 중인지 뭐 잡음이 자꾸 들어가는데 이게 뭐 소음도 있고 하니까 오늘 뭐 미세먼지도 있고 그래서 오늘 뭐 제 방송 뭐 여기까지 하시죠.
예, 예, 그러시죠.
예.
예, 예.
아무튼 간에 김정은이 그 운명이 이제 거의 끝나가지 않습니까?
오늘 보니까 뭐 6월 달에 김정은이가 사망한다는 <laughs> 이야기까지 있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오래 못 갈 것 같습니다.
예.
확실한 거는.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